어? 아, 이거 아니야. 지금, <laughs> 네, 지금 비리에 켜져있죠 비 d 에 켜져 있죠? 지금 위에. 빨간불 들어의 Kaja, BD의 바꿨습니다. 다른 걸로. 가이 대체해야 돼요 이거. d 의 k

아 오, 됐어, 됐어. 오. 됐어, 됐어. 오 이거 이거 키퍼야 키퍼, 키퍼 오 키퍼 꼬리만 안 걸렸으면 키퍼 <웃음> <웃음> 꼬리 걸렸으면은 방생 <웃음> 키퍼 아 <laughs> 어, 이거, 이거 애매하네 오. 어디야? 내가 아, 어쩐지. <웃음> <웃음> 자, 보내줄게. 거의 뭐. 아. <laughs> 어. 쳐또있네 <laughs> 아. 아이고.

But I have yeah, we can't go anywhere. <laughs> not with him like that. Where am I gonna go now? Yeah. Over there. Tomorrow. Uh, su Sunday. Ah. Uh, can't move now. He'll be dead. In the oh yeah. Nice. Ah, you 맛은 좋네요. 아이고. 야, 좀가만 있어. 아, 조그만 놈이 생냥 막. 침이 넘쳐 흘러. 꼭꼭 꼭 아이고. 아이고. <laughs> 이건 또 뭐야? 또 밑에 걸렸나? 힘을 주네 갑자기 오 야, 요런 거는 정말 많네 요런 사이즈는 뭐? 힘을 내 이건 뭐? 네? 아이고, 개도 없어, 개도. 이놈의 야로 팍물어야 되는데 이게 조금만 남이 저저저저 이렇게 하니까 계속 이렇게만 오는 이렇게 그죠아 진짜. 네 이게 좀 느낌이 이게 좀더 플렉서블하니까 감이 너무 좋네요. 감이 진짜 좋네요. Oh! Yo. Yo! Come here! What? This guy I don't know, he's yeah. chowing through his nose and everything. Well, breathe. Breathe. I don't know. Breathe. Go breathing? ハ <laughs> ハ 나 당이 떨어졌어.